요즘 노트북 트렌드는 휴대성과 성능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제품을 보세요. 세련된 메탈릭 디자인이 정말 돋보이죠? 얇고 가벼워서 마치 공기처럼 자연스럽게 휴대하실 수 있습니다. 가방에 쏙 넣어 다니며 언제 어디서든 펼치면 바로 멋진 업무 환경이 펼쳐집니다. 화면을 보시면 몰입감이 엄청납니다. 슬림 베젤 디자인 덕분에 화면이 시원하게 확장되어 보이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생생하고 선명한 화질은 업무는 물론이고 영화 감상이나 캐주얼 게임을 즐기실 때도 최고의 만족감을 드릴 겁니다. 내부에는 최신 인텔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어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하는 멀티태스킹 환경에서도 막힘없는 쾌적한 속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복잡한 문서 작업, 빠른 웹 검색, 그리고 영상 편집까지도 문제 없습니다. 키보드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키감은 장시간 타이핑에도 손에 무리가 덜 가고요. 다양한 포트를 지원해서 별도의 젠더 없이도 주변 기기를 쉽게 연결할 수 있는 실용성까지 갖췄습니다. 디자인, 성능, 휴대성, 이 모든 것을 균형 있게 갖춘 스마트한 선택. 바로 이 노트북이 고객님의 생산성을 한 단계 끌어올려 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아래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